음.
정채연, 정채연. <laughs>
친구?
여기 있을 줄 알았다. <laughs> 물 사례까지 들려.
아니다, 잠깐만. 야, 근데 너 어떻게 왔어?
아, 약속한 게 아니에요?
네.
니 보고 왔지? 스토리 올렸잖아, 이거 신상 카페.
아,
나 시내 나왔다가 보고 근처인 것 같아서 왔지.
그러면 저기 피드를 보고 왔나 보다.
아, 진짜?
네.
장소를 보고.
약사전 보고 온 거야?
아, 야, 참.
<laughs> 그랬잖아.
아, 실시간으로 위치가 공유되는구나.
네, 맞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네 살 채연이 친구 신현지입니다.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같은 반 하면서 친구였던 것 같아요.
아, 오랜 짝꿍이구나.
계속 사귀고 사는 것까지 지켜봐 왔습니다. 결혼하는 것까지.
아주 친한 친구네.
애기랑 오빠는?
애기 어린이집 가고 재혁이는 저기 갔지.
근데 이걸 너 혼자 먹는데 이렇게 많이 시켰다고?
여기 출근했지. 아니, 사진 찍고 영상도 찍고 하려고 뭐 다 못 먹을 수도 있지만.
응. 뭔,
<laughs> 뭘 봐.
뭔 빵을 이렇게 많이 시켰어? 빵이 육만...
육만 원.
어이구야, 돈 많이 썼네.
뭐 촬영 비용처럼 생각하는 거네요.
응, 제작비인 거죠.
음, 투자비.
너 돈으로 시키는 거야? 아니면 여기서 협찬을 해주는 거다?
내가 그냥 내돈내산이야.
여기?
어.
진짜 내돈내산이네.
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님?
다 나중에 빌로그 다 올리고 릴스 올리고 하면은 다 피가 되고 살이 돼.
근데 지금 일하고 있는 거 있잖아. 지금 일하고 있는 데서 거기 얼마 받냐? <laughs>
아, 나 콧물 나고 그래. 백만 원.
근데
짜증나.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육센터에서 사무 업무를 모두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 급여는 정말 정확하게 백만 원이고.
백만 원 중에 육만 원 넘게 썼어?
많이 썼다.
그 제작비로 다 쓰겠는데?
나 이제 그리고 내년 되면 진짜 놀 시간도 없잖아. 이제, 이제 지금 연차라도 쓰는 거지.
과는 정했다 했나?
음.
응.
아무것도 정한 게 없어. 붙은 학교도 있으니까 그 중에서 고르면 되는 상황인 거지. 이제 나이 때, 그 나이 때 딱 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고등학교 자퇴 이후로 많이 놓쳐서 아쉬워서 지금이라도 대학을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잘 생각했네.
오.